뭐야, 시작이에요? <laughs> 정말 슬프게도 올해 할 수 있는 마지막 1080 게임이 이 오리 시뮬레이터라니 정말 유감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다 마음을 다잡고 이런 오리 시뮬레이터 한 번씩 해보는 게 어떤가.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얘 왜 안 움직여져요? 확대도 할 수 있... 갓겜인데? 야, 오른쪽 오리가 점점 차는데요? 여기? 오른쪽 여기? 지금 오리가 바라보는 쪽 여기 위에?
안녕하세요.
정말 오늘 이 게임을 선택한 것에 대한 단 한치의 후회도 없습니다. 아니, 전 아무리 봐도 색깔이 조금 얘 밀덕이었네? 뭘까? 저건 뭐야? 마트료시카야? 이거 뭐야? 빛난다. 어? 야, 생각보다 게임 고퀄인데요? 아니, 얘가 빛나서 이쁘다. 빛 받으면 얘가 반사하면서 이게 광이 좀 있네. 돌덕.
Hello, how are you? I am under the water. Please help me. Here too much raining.
얘 뭐 아무것도 뭐 어디 가지도 못하네 얘는? 팬덕, 꾸덕은 뭐야? 아, 화덕은 조금. 오리한테 화덕이면 그게 오리구이지. 화덕은 조금. 근데 나 진짜 어제 새벽에 오리구이 먹긴 했어. 날개 부분이 맛있어. 여기 날개 부분. 여기. 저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게 아니면 해골 아니지? 와! 아, 뭐 어제 먹은 오리고기예요. 뭔 말도 안 소리 하세요. 어? 아니, 돌덕 2층 석탑? 아니, 얘네 땅바닥에 머리 박았잖아. 씨. 아니, 뭐해 씨.
Gentlemen.
어? 뭐야? 어? 얘 딱 봐도 등급 높아 보이지 않아? 잠깐만. 맞네. 잠깐만. 희귀가 이 정도면 저 맨 밑에 있는 거.
엉? 따라라라란. 이 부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따라라라란. 스눕독. <laughs> 아, 이거 너무 순정 만화 아니냐고. 뭐 이거 날아가는 거 아니야 설마? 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어? 얘 이러고 있으면 뭐야? 얘 이거 잘못하면 밖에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야, 심상치 않은데 눈 빛나는 거? <laughs> 이거 뭐야? 영웅 같은데 살짝? 아 잠깐만, 얘 등급. 아니 이랬는데도 여기야? 아 잠깐만, 도대체 아래 등급은 뭐길래. 아 잠깐만, 이 상태로 너 어디가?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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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얘 어떻게 올라가요 그러면? 오, 머리가. 어? 어? 아 잠깐만, 얘. 아 잠깐만, 너 할 수 있어. 좋아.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다? 뭐야 어디야? 아 이런 상호작용이 있네? 리얼 지금 트위치 상황이야. 어, 저 뒤에 뭐야? 뭐 <laughs> 뒤에 뭐 서커스 아니야? 어? 방금 친구창에서 배그 킨 거 봤는데? 와, 이 사람 뭐임? Wow. PUBG 같이 하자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난 오리 봐야 돼. <laughs> 나 곧 엔딩 봄 기다. 한 2시까지만 기다리면 엔딩임. <laughs> 아니 2시에 감 기다. 아 전화 오네. 아. <laughs>
해명 부탁드립니다. 운영자님.
예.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나나양이 내가 1080p 왜 박살내요라고 해명하라니까 얼굴이 박살나 있어서 그럽니다 이러고 있네. 키고 오세요 운영자.
와, 뚜띠 상처받는데.
여기서 가장 박살난 건 레트님이 아닐까요?
<laughs>
얼굴도 그렇고 인성도 그렇고 여기서 거의 뭐 유일하게 뭐 두 가지 이관왕을 가지고 있는.
뚜띠야, 나 방금 진짜 무서운 거 당했어.
어떤 거요?
진우랑 나랑 DOQ 만들었는데 갑자기 나나양이 들어오더라.
뭐지? 나나양은 어떻게 뭐야? 어잉? <laughs> 뭐야?
어, 근데 진짜 뭐임?
이거 어? 응?
<laughs> 나 무서워. 소름 아님?
나나양님 있어요?
<laughs>
그럼 저는 여기서 제거해 주십시오.
아, 왜?
저는 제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왜? 싸웠어 둘이?
싸우고 싶어요.
이기지도 못할 거면.
<laughs>
<laughs> 못 이기잖아 너.
맞긴 해.
근데 너 그 뭔 게임이야? 그 오리배 게임? 뭐야 그거?
이게 7분마다 오리가 하나씩 떨어지는데
뭐 컴플리트 가차야?
<laughs>
<laughs> 아니, 나쁘지 않은데 저 게임?
나 심지어 이거 제작자분이 방송 오셔가지고 내 거 바나나 오리 만들어준대.
<laughs> 아니 근데 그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오리 팔고 있던데 돈 주면 오리 만들어준다고.
아!
아니 그
나나양이 들어와서 황급하게 도망쳤습니다. 1시간 정도만 하고 계시죠. 금방 가겠습니다. 어? 소방관이다, 소방관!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 그 뭐였더라? 꽃보다 남자 그거? 어? <laughs> 아씨, 나 얘 처음 보는 애 같은데. 나 왜 이딴 게 희귀 등급? 이 뭐 하나? 뭐 뿜나 얘? 너가 희귀인 이유를 보여줘. 뭔데? 약곱스 개맛있다 해서 기대했는데. 안돼! 아니, 누구 데려갔어? 개 데려갔나 본데? 희귀 개? 소 데려갔어, 소! 아, 저래서 희귀구나. 어? 나 이런 애가 있었나? 어?
넘어가요.
이제부터 다들 진짜 큰 거 온다. 제일 높은 등급 3개다. 야, 손에 뭘 들고 있다? <laughs> 설마 막 저녁 되면 막 다 죽이는 거 아니야? 구스구스덕. 왔다. 어? <laughs> 골덕. 얘 이쁘다. <laughs> 우리 목까지 찼다. 과연 내 목이 먼저 날아가냐, 얘. <laughs> 얘가 먼저 차냐. 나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해야 되는데. 빨리 좀, 빨리 좀요. 살아, 살아.
개피 개피 두 대 때렸어.
어떻게든 살아, 어떻게든 살아.
야 이거 씨 어떻게 사냐? 아니 자리가 사는 게 너무 안 좋은가?
살아, 살아, 살아. 진우야, 살아야 돼.
야, 같이 죽자네 이거.
아 자리가 너무 안 좋았다.
까먹었다 가봐.
자리가 너무 안 좋았다.
다 모았어?
간중.
4분 남았다는데요?
아직 한 마리 남음?
누가 또, 누가 앵무새를. <laughs> 저희 4분 동안 진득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laughs> 진득한 얘기.
아니면 제 오리들 보실래요?
와, 최면술사 오리도 있네.
나나님 한국이세요?
네.
오.
알면서.
네?
뚜띠는 모를 리가 없지.
아, 저 캐나다에서 안 잡아가나 저 사람?
알면서. 진짜 내숭 덩어리라니까.
에이, 커여워 뚜띠긴.
그니까.
근데 원래 뚜띠가 부끄러움이 많아. 나나양이 이해하고 살아야지 평생.
이해하고 살아야지?
나니까 살지.
그치.
마지막 오리는 뭘까? 너무 기대된다. 대체 뭘까?
끝났어.
어, 왔다.
어?
야, 마지막에 현대미술 오리네.
자, 엔딩 봤습니다.
아니면 약간
저게 모으려고 했던 거야?
다 모았어요. 모든 오리 다 봤어. 어?
아, 진짜 장난하지 마.
금방, 진짜 금방이에요 이거는.
아, 설마 업데이트 있어?
끝났어요. 100메가. 어?
아, 왜 웃으시죠?
이게 진득한데요, 한 번 더. 이게 1 오리 정도 하겠는데요?
아, 8분이요?
100메가라면 이거.
아니 근데 100메가인데 이게 왜 <laughs> 100메가였는데 갑자기 7기가로 늘었다니까요? 업데이트 버튼 누르니까?
아, 오히려 좋아. 장례식 같이 할 수 있어.
원신 레진 만들어놔야지.
아, 뭐 원신이야.
넌 뭔 오리야? <laughs>
씨, 오리보단 낫죠, 진짜. 밍나 오리 반갈죽 마렵네.